해남 공룡대축제가 연휴 마지막 날인 육 일까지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해남 공룡이 살아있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에는 육만 이천여 명이 방문해 공룡박물관을 찾았습니다. 공룡박물관 무료 입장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특히 어린이날에는 삼만 천 명이 몰려들어 야간 개장의 화려한 조명을 즐겼습니다. 해남군은 앞으로도 더 알찬 축제를 준비해 가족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해남군과 영암군 그리고 주식회사 서남해안 기업도시개발이 영암호 활성화를 위한 관광레저 포럼을 열었습니다. 해양레저 관광 전문가와 지역 관계자 오십여 명이 모여서 영암호를 멋진 해양레저 도시로 만드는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발표와 토론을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가 공유됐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영암호와 서남해안이 남해안권 관광의 중심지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남군은 지난 팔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어버이날을 기념해 표창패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백여 명의 군민이 참석한 가운데 해남군 어린이 합창단의 공연으로 시작된 이 행사에서는 부모님을 정성껏 모시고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효행자와 장한 어버이 스물여덟 명에게 표창패가 수여됐습니다. 도지사 표창은 해남읍의 김만래 씨 등 네 분이 수상했고, 군수 표창은 이혜혁 씨 부부 등 열세 부부에게 수여됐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이번 행사가 가족의 소중함과 효의 의미를 되새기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해남군이 고구마 국내 품종 육성의 중심지가 됩니다. 해남군은 지난 십삼 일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 전라남도 농업기술원과 함께 고구마 신품종 개발과 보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삼산면의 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고구마 연구센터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공해 신품종 선발과 재배 기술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해남군의 주민참여형 자원순환의 핵심 거점인 자원순환 복합센터가 개관했습니다. 이 센터에는 재활용품 교환센터와 나눔공간, 공유물품 대여센터 등이 마련돼 있습니다. 주민들은 재활용품을 가져오면 포인트를 적립받는데 이 포인트로 물품을 구매하거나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체험교육장도 조성돼 자원순환과 환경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군은 이 센터를 자원순환과 탄소중립의 해남 랜드마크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해남군은 박지원 국회의원 당선인을 초청해 이천이십사 년 예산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해남군은 기회발전특구 지정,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 조성, 케이티엑스 노선 구축 등 삼 대 역점 사업을 설명하고 국비 확보와 정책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박 당선인은 해남 현안 사업의 국비와 공모사업 확보를 지원하겠다며 해남 발전을 위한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군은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국회의원과 지속해서 소통하기로 했습니다.
해남 향교에서는 성년의 날을 맞아 해남 지역 고등학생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전통 성년례를 시연했습니다. 학생들은 예복을 차려입고 성년례 의식을 치렀는데 복두와 화관을 쓰고 당호를 받으며 성인으로서 책임감과 효행을 다짐했습니다. 이명기 전교는 훌륭한 사회인이 되길 바란다며 성년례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해남군이 마늘 수확 기계화 작업 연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마늘 재배 농가를 위해 수명관리기와 부착형 수확기 등 기계를 활용한 시연이 이뤄졌습니다. 연시회에서는 줄기 절단 후 수확기로 마늘을 캐는 모습을 선보였는데 기계화 재배 시 생산비와 노동시간을 큰 폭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농가들은 노동력 문제 해결과 생산비 절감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